맘대로 맘대로 쿡쿡쿡 맘대로 쿡. 되나? 오늘은 엄청 쉽고 엄청 맛있는 우리 딸이 너무나 좋아하는 새송이 고추장 양념구이 할 거야. 새송이버섯 3개, 얘는 미나리. 근데 원래 쪽파나 실파 이런 걸로 하는 게 더 좋기는 한데 우리 집에 오늘 초록색 야채가 요거 미나리 줄기밖에 없어. 그래서 요거 쓸 건데 얘는 이따 이쁘게 올리는 데코니까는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면 돼. 초록색. 그리고 이제 양념, 올리고당, 간장, 맛술, 참기름, 식용유, 고추장, 고춧가루, 그리고 마늘. 오늘은 레시피도 엄청 쉬워. 잘 보고 배워서 맛있게 해먹어. 그 정도는 아닌데 걔네는 맛있나. 이렇게 키친타올로 물기는 좀 제거해주는 게 좋아. 이렇게 해서 요거는 아주 크지 않으니까 길이로 이렇게 자르면 되는데 너무 얇게 하면 붙이면 여기에서 수분이 다 빠져나와가지고 너무 얇아지거든. 그러니까 도톰하게 0.7mm? 아니 7mm, 7mm.
0.7.
7mm. <laughs> 그 정도면 될 것 같아. 이거는 버섯 양념하고 그 위에다가 예쁘게 올릴 거니까 쫑쫑 썰어주면 돼. 간장 한 스푼. Oh my god. 고춧가루 한 스푼. 고추장 한 스푼. 그리고 맛술도 한 스푼. 아이고, 넘었지? <laughs> 괜찮아. 어차피 물 조금 퍼줘야 되거든. <laughs> 올리고당 또 한 스푼. 조금 달달하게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두 스푼 해도 돼.
음,
한 스푼 할까? 두 스푼 할까?
두 스푼.
그래, 너 달달한 거 좋아하니까 그러면 올리고당은 두 스푼. 마늘은 반 스푼. 뭐야? 그리고 참기름. 이거 새로 짜와서 너무 냄새 좋다.
어, 그래?
한 스푼. 끝이야. 이렇게 해서 일단 섞어놓고. 어우, 맛있어. 이제 이거 새송이버섯 푼다.
이거 너도 되게 좋아하잖아.
응.
근데 이거 급식할 때도 사람들이 엄청 잘 먹었었어, 이거.
어.
이거는 호불호가 없어. 다 좋아해. 이렇게 해서 굽는 거야. 이렇게 노릇노릇해졌으면 이렇게 뒤집으면 돼. 그러니까 이게 또 노골노골해지니까 자리를 조금 차지하지. 그러면 이렇게 밀어놓고 또 이거 넣어도 돼. 돼. 다 됐어 이제. 이거 봐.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이제 여기다가 놓고 여기다 바로 양념장을 끓일 거야. 여기 이제 양념장을 여기다가 끓여줄 건데 너무 센 불에다가 처음에 넣으면 막히거든. 그러니까는 불 약하게 해가지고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한 스푼 정도 이거 들어간 거야. 물 이렇게 해서 빠글빠글 끓여줘. 이제 다 됐어.
응.
그럼 이제 세팅해 볼게. 아, 예뻐. 이렇게 놓으면 그냥 여기다 바로 이렇게 묻혀도 되기는 하는데, 이렇게 놓으면은 손님들 오셨을 때 세팅해도 이렇게 해놓으면 예뻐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놔. 그럼 얌전해 보이거든?
어떻게?
<laughs>
그게 뭐야?
음식은 또 얌전해야 돼. 그리고 요거 이제
오.
이렇게 하면 완성! 나는 이걸로 간 볼게.
어때?
쫄깃쫄깃하고
<laughs>
우리가 아는 그 고추장 양념 맛이야. <laughs> 아, 맛있어.
다 먹어.
너도 먹어봐.
아우, 싫어.
<laughs> 찍는데 충실할래?
어.
<laughs>
맛있어?
쫄깃 소리 들리지?
어.
맛있어.
들려줘, 한번. 쫄깃 소리.
미나리 씹혀서 사각, <laughs> 버섯 씹혀서 쫄깃, 깨 씹혀서 고소. <laughs>